자, 이십육 페이지. 요것도 공식 외운 거 요거가, 그치? 에이삼 플러스 비삼 플러스 씨삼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 요게 인수분해되면 요렇게 곱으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이렇게 쭉 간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이지. 마이너스 y의 세제곱은, 그치? 그러니까 삼 x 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z. 근데 앞에 여기 마이너스와 얘 마이너스 곱해졌으니까 가운데가 여기 플러스로 된 거지. 그치? 얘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대가 플러스 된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x 마이너스 y 플러스 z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그 다음에 xy, yz 다 하나씩 할 때 앞에 마이너스 기본적으로 이렇게 들고 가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엑스와이니까 x 곱하기 마이너스 y. 아, 참 빈칸 채우기가 어렵다니까. 마이너스 y 곱하기 z, zx. 그래서 요거, 그 다음에 얘, 얘가 지금 요거죠. 그쵸? 그 다음에 쭉 여기 있는 게 얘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엑스와이니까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요거죠. 그쵸? 요거니까 플러스 와이제트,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제트엑스. 좀 너네가 의문점을 한번, 어 이거 왜 엑스제트를 안 쓰고 제트엑스로 쓸까요? 여기에는 알파벳 순서대로 보통 쓰는 게 기본인데 왜, 왜 얘는 엑스제트로 안 쓰고 제트엑스로 주로 쓰냐면, 물론 얘가 틀린 건 아니야. 근데 여기에서 X가 앞에 있는 게 있어요. 엑스와이가 있기 때문에 헷갈릴까봐 X 앞에 Y 앞에 Z 앞에 이렇게 요걸 쓴다는 것 뿐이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됩니다. 친구들 중에서는 이렇게 쓰는 친구도 있어요. 그쵸? 근데 보통은 쌤들도 이 제트엑스 요거 헷갈려서 요 앞에 있는 얘와 헷갈리지 않게 마이너스 제트엑스 이렇게 씁니다. 됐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좀 익숙해져야 됩니다. 얘도 이건 뭘까요? 얘, 음, 얘도 요거 세제곱, 얘 세제곱, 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즉 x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y의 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그 다음에 세 개를 마이너스 어, 다 곱할 거니까 삼 엑스와이 어, 일까지 곱해서 마이너스 일까지 곱해서 얘는 그대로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 할 때 z가 일 넣는 거 마냥 마이너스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xy, 즉 xy라는 얘기는 여기 있는 xy가 아니고 여기 앞에 있는 순서대로 두 개 곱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곱하면 마이너스 xy고 플러스 xy로 바뀌는 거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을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yz니까 얘는 y, 그 다음에 어, zx지. 그래서 플러스 x. 이렇게 기본적으로 얘들이 전부 다 마이너스를 깔고 가는 거야, 공식에서. 뭔지 알지? 여기 다 마이너스로 기본으로 깔고 간다고. 그리고 앞에 있는 수 두 번째, 맨 처음에 수, 두 번째 수, 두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곱해준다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곱해준다는 얘기죠. 다음 거 얘는 얘는 네 제곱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마치 합차를 이용해서 얘를 전개해주면 합차식으로 전개해주면 얘가 나와요. 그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에이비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와 해서 요거 요거 하나씩 생각을 해준다면 얘가 나와. 그래서 얘는 어, 결론적으로는 뭐야? x제곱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 제곱, 그 다음에 두 개 곱해. 두 개 곱하면 뭐가 되니? 엑스 일, 일의 제곱, 여기도 x, x, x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보고 조금 얘가 좀 느낌이 와야 됩니다. 얘는 뭐야? x제곱, x제곱, 그치? 어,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 다음에 두 개 곱한 거. 얘 이의 제곱이죠. 그쵸? 그러니까 이엑스, 얘도 이의 제곱인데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치? 그럼 얘가 인수, 얘를 인수분해한 게 얘가 됩니다. 공식대로 이용해서 요, 요게 조금 눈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익숙해지라고 이거 시키는 거니까.